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처음 만난 것은 그의 나이 칠십오 세 때 하란에서였습니다. 아브라함은 별, 본래 갈대아 우르 사람이었지만 그의 아버지와 함께 하란으로 이주하여 그곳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아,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아브라함은 이 복된 부르심에 반응합니다. 그는 약속의 땅을 향하여 떠나갑니다. 그 옆에는 그의 아내 사래가 있었고 그의 조카 롯도 함께하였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마음이 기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바는 알겠는데 어떻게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실지 감이 오지 않습니다. 그곳에서 이 아브라함은 이방인이었고 나그네였고 적은 무리였으며 아직 자녀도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답답했습니다. 두려웠습니다. 그 땅의 사람들은 힘으로 남의 것을 강탈하여서 그것을 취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심지어 다른 사람의 아내라고 할지라도 그 여인이 아름다우면 그 남편을 죽이고 그 여인을 강탈하기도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두려웠습니다. 그의 아내 사래는 굉장한 미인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내에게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당신으로 인하여 나를 죽일지 모르니 부디 나를 오라비라 말해주오. 어찌 남편이 저렇게 말할 수 있을까 싶지만 사래는 남편의 말을 따라줍니다. 아니나 다를까 사람들이 사래를 탐하기 시작합니다. 그를 탐하여 그를 아내로 삼고자, 그를 자신들의 여인으로 삼고자 데려가려고 합니다. 아내를 빼앗길 수밖에 없는 순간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개입하십니다. 데려간 사람들의 꿈에 나타나시고 그 집에 재앙을 일으키셔서 그들이 이 여인을 데리고 오면 안 되는 것이구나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돌려주게 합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그가 혼자 거하고 있는 것이 아님을 알게 하십니다. 아브라함은 깨닫습니다. 아, 하나님이 이곳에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여전히 두려워합니다. 여전히 그는 이방인이었고, 여전히 그는 소수였고, 여전히 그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이곳에 온 지 이미 십여 년의 시간이 흘러갔지만 변한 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대체 어떻게 약속을 이루어 주실까? 내 고향 사람들이 내 고향 사람들이 내 소식을 들으면 무엇이라고 이야기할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먼 길을 떠났다고 하던데 그곳에서 큰 민족이 되었나? 아브라함은 두렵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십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아라. 내가 너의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이다. 내가 너의 보호자요, 내가 너를 책임질 것이다. 아브라함이 대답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무엇을 주시려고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저에게 약속하시기를 저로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저에게는 자녀가 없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방인입니다. 저는 여기서 극히 소수입니다. 제가 어떻게 큰 민족이 될 수 있을지 아무리 생각해봐도 가능성이 희박해 보입니다. 제가 한 가지 생각한 가능성이 있는데 그것은 저희 집에서 길리운 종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을 통해서입니다. 내가 그를 일찌감치 나의 아들처럼 대하였으니 그가 나의 유업을 이을 것입니다. 그가 나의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나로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는 그 약속을 이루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아브라함아. 그 사람은 너의 상속자가 아니다. 너의 상속자는 너의 몸에서 나올 자여야만 한다. 선뜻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었지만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그 모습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얼마의 시간이 흘렀을까? 아내 사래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보, 하나님이 당신에게 말씀하시기를 당신의 유업을 이을 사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사람은 당신의 몸에서 나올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알다시피 당신도 노쇠하였고 나도 이미 나이가 많아서 더 이상 아기를 낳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제까지 나에게 태의 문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몸에서 나올 아이로 약속을 이루시겠습니까? 제가 생각해보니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늙었지만 저의 몸종 하갈은 젊은 여자입니다. 그 여인에게 들어가십시오. 당신의 몸에서 나올 자라면, 당신의 씨로 나올 자라면 굳이 내가 아니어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 여인에게 들어가셔서 하갈이 임신을 해서 아들을 낳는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통해서 약속을 이루어 주실 거라는 증거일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들어보니 그럴듯합니다. 그치, 하나님께서 나의 몸에서 나올 자로 약속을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셨다면 사라에게 벌써부터 태의 문을 열어주셔서 자녀가 있게 하셨어야 되는데 자녀를 주시지 않는 것 보니 다른 여인을 통해서인가 보다. 그리고는 하갈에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하갈이 임신을 합니다. 그 다음 해가 되자 하갈은 아들을 출산합니다. 그 아들의 이름은 이스마엘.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아브라함은 생각합니다. 그렇죠, 하나님. 드디어 약속하신 아들을 주셨습니다. 이 아이가 무럭무럭 자라서 나의 유업을 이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것입니다. 이스마엘은 하루하루 성장해 가면서 아브라함에게 소망이 됩니다. 그리고 어느덧 열세 살이 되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구십구 세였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십니다. 아브라함아, 내년에 내가 사라에게 아들을 줄 것이다. 아브라함이 놀랍니다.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저에겐 이미 이스마엘이 있습니다. 이 이스마엘이 건강하게 자라서 나의 유업을 이을 것입니다. 이 이스마엘이 당신이 약속하신 그 민족을 이룰 것입니다. 이스마엘을 축복하셔서 건강하게 자라게 하시고 이스마엘이 하나님의 낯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내가 약속한 아이는 너와 처음부터 이 여정을 함께했던 사라의 자녀이다. 나는 사라에게 내년에 아들을 줄 것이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속으로 웃습니다. 그 웃음은 웃음이 아니었습니다. 말이 되는가? 내년이면 내 나이가 백 세요, 사라의 나이가 구십 세인데 어찌 우리에게 아들이 있겠는가? 사라나 나나 다 육체적으로는 이미 죽은 사람과 매한, 매양 한 가지인데 어찌 우리에게 그런 즐거움이 있겠는가? 그러나 하나님은 아랑곳하지 아니하시고 그냥 계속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너의 이름을 이제부터 아브라함으로 바꾸어라. 많은 사람의 아버지란 뜻이다. 그리고 너의 아내 사래는 이제부터 사라가 될 것이다. 여주인이란 뜻이다. 너희 두 사람은 많은 족속의 조상이 될 것이다.
그리고 몇 달이 흘렀을까? 아브라함이 장막 곁에 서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유목민이라서 장막에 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멀리서 보니까 세 사람이 걸어오는 거예요. 유목민들에게 손님은 매우 반가운 존재입니다. 한적한 곳에서 살기 때문에 손님을 맞을 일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손님이 오면 극진히 대접합니다. 아브라함이 보니 세 사람이 걸어오고 아브라함은 서둘러 가서 그 세 사람을 자신의 장막으로 들입니다. 그리고 극진하게 대접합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니 그 세 사람은 다름 아닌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들이었습니다. 이 천사들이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아, 너의 아내 사라가 내년 이맘때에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번에는 장막 안에서 듣고 있던 사라가 웃습니다. 그것은 웃음이 아니었습니다. 내 나이가 이렇게 많은데, 내가 생리가 끊어진 지 얼마나 오래되었는데, 내 남편은 노쇠하였고 나도 육체적으로는 이미 죽은 사람과 같은데 어찌 우리에게 그런 즐거움이 있을까? 천사가 이야기합니다. 사라야, 네가 웃는구나. 웃지 않았습니다. 네가 웃었다. 여호와 하나님께 능치 못할 일이 무엇이겠느냐? 그리고 일 년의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번에 웃고 있습니다. 그 웃음은 진짜 웃음이었습니다. 그들의 품에는 한 아기가 안겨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사라를 돌보셨습니다. 사라에게 아들이 태어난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그 아들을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들아, 너의 이름은 이삭이다. 웃음이란 뜻이지. 나와 내 엄마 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단다. 왜냐하면 그것은 인간적인 기대로, 인간적인 계산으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웃으셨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해서 웃었지만 결국 하나님은 그가 그 일을 이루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 하나님이 웃으셨다. 하나님께는 능치 못한 일이 없음을 보여주셨다. 그리고 이삭아, 너의 이름은 웃음이다. 너의 웃음은 많은 사람을 웃게 하는구나. 하나님의 웃음은 많은 사람을 웃게 하는구나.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끊어졌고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을 행하시기 때문이다. 우리로서는 여기까지구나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기 때문이다. 그렇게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삭을 즐거워했습니다. 이삭은 무럭무럭 자라기 시작하였고 어느덧 젖댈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젖댈 나이는 요즘처럼 분유가 없었기 때문에 일찍 되는 나이가 아닙니다.
젖을 떼게 되었을 때에 사라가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보, 우리 이삭이 잘 자라주었고 이제 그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약속하신 그 유업을 이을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갈과 그 여종이 낳은 아들 이스마엘은 내보내십시오. 그게 무슨 소리란 말이오? 어찌 내가 이스마엘을 내보내겠소? 그도 나의 아들이요. 그는 오랫동안 나의 소망이었어. 내가 어떻게 그를 내보낸단 말이오? 그러나 하갈은 완강합니다. 그를 내보내주십시오. 아브라함이 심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십니다. 아브라함아, 하갈의 사라의 말대로 하여라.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그도 제 아들입니다. 내가 들었다. 그가 너의 아들인 것을 내가 안다. 그러나 아브라함아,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은 너와 사라가 낳은 아들 이삭을 통해서 이룰 것이다. 이스마엘을 내보내는 것이 너에게 힘든 일이겠지만 그를 내보내라. 내가 너의 말을 들었으니 그를 통해서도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오늘 그를 내보내는 것이 너에게 매정한 일이겠지만 그 일을 통해서 나는 그가 큰 민족이 되게 할 것이다. 그 이야기를 듣고 나자 아브라함이 비로소 결단합니다. 여전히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 그날 밤 아브라함은 많이 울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는 다음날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보냅니다. 그들의 생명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리고 얼마의 시간이 지났을까 아브라함은 소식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스마엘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이스마엘과 함께하고 계신다. 그로써 위안을 얻은 아브라함은 다시 이삭과 함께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삭은 무럭무럭 자라주었습니다. 어느덧 그럴듯한 청년이 되어갈 될 쯤이었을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다시 찾아오십니다. 아브라함아, 너의 아들, 너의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내가 너에게 지시할 산으로 데리고 가서 나에게 번제물로 바쳐라. 아브라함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다음 날 아침 아브라함은 일찍 일어났습니다. 그가 밤새 잠을 잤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는 이삭을 깨우고 나무를 패고 짐을 실어서 길을 떠납니다. 그 길은 약 사흘길이 걸리는 길이었습니다. 사흘길 걸리는 길 내내 어떤 대화들이, 대화들이 오갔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땅에 도착했을 때 아브라함과 이삭은 길을 오르기 시작합니다. 산을 한참 오르는데 이삭이 말합니다. 아버지, 나무도 여기 있고 불도 여기 있고 칼도 여기 있는데 왜 양은 없습니까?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이 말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속이기 위해서 했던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는 길 내내 아브라함이 되뇌었던 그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래, 하나님은 육체적으로는 죽은 사람과 같았던 나와 사라에게서 저 아들을 주셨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저 아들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셨다. 그렇다면 오늘 역시 육체적으로는 죽음에 이르는 것 같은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분명히 일하실 것이다. 분명히 저 아들을 다시 살리실 것이다. 그것이 오는 길 내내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있었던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그 마음이 약해질 때마다 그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일하시는 분이시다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실 것이다. 흥미롭게도 이삭 역시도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아무것도 묻지 않습니다. 어쩌면 이삭은 아버지에게 자신의 이름 이야기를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의 탄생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들었을 것입니다. 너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증거이다. 인간적인 계산으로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었지만 육체의 소망은 없었고 인간적인 기대와 방법으로는 도저히 기대할 수 없는 순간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셨다. 하나님께서 바로 그 순간에 일하셨다. 우리의 소망이 다 꺼지기까지 기다리셨다. 우리의 모든 기대와 방법이 다 꺼지기까지 기다리셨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그 뜻하신 바를 이루셨다. 너가 바로 그 증거란다.
두 사람은 산을 오릅니다. 그리고 산에 오르자 아브라함은 나무를 펼쳐놓습니다. 그리고는 이삭을 꽁꽁 줄로 묶습니다. 그리고는 그 나무 위에 아들을 올려놓습니다. 칼을 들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들에게 손을 대지 말아라. 내가 오늘 너의 마음을 보았다. 내가 오늘 너가 나를 진심으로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보았다. 너가 나를 어떻게 알고 있는지를 내가 보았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눈을 열어주시니 수풀에 뿔이 걸려있는 어린 양 한 마리가, 숫양 한 마리가 보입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여호와 이레. 훗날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그날의 이야기를 이렇게 전했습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 하나님께서 번제할 어린 양을 친히 준비하셨다. 아브라함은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믿고 있었던 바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의 육체의 모든 소망이 끊어진 순간에, 우리의 인간적인 기대와 방법이 다 끊어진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어린 양이 있을 것이라는 것, 하나님이 예비하신 방법이 있을 것이라는 것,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시고 하나님이 뜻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 그것이 저희가 믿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하나님의 어린 양은 이 어린 양을 본 제 아들 이삭에게 그 평생의 증거가 될 것입니다. 오늘 그 생명을 대신하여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어린 양을 평생토록 기억하고 살아갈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생명을 대신할 어린 양을 그 산에서 예비하셨다. 그리고 그 어린 양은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에 대한 증거가 되을 것입니다. 그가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지나갈 때마다, 내 아들 이삭이 인간적으로는 소망이 없는 순간을 지나가게 될 때마다, 인간적으로는 기대할 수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 방법을 찾지 모르는 그 순간을 지나갈 때마다 그는 오늘 이 산에서 본 하나님의 어린 양을 기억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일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순간에 뜻하신 바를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어린 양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결코 소망이 끊어짐이 없습니다. 나의 소망과 나의 자격으로, 나의 자랑으로 이룰 수 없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뜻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믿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가 믿음의 삶을 걸어가는 동안에 배웠던 것처럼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의 인간적인 기대가 다 끊어지는 그 순간에도, 오히려 그의 육체적인 소망이 다 끊어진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육체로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고 육체적인 소망이 끊어지는 그 순간에도 낙심치 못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셨음을 자랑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소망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그의 삶 가운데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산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어린 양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대신하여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어린 양, 그 어린 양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받으셨습니다. 어린 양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생명을 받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어린 양을 통해서 드려진 바 하나님께 속한 생명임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그 어린 양은 우리에게 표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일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육체적으로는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그 뜻하신 바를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소망이 다 끊어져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멈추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을 믿는 사람에게는 소망이 끊어짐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을 믿는 사람에게는 그 소망에 낙심됨이 없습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어린 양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린 양이 우리의 생명을 대신하였음을 보게 하시고 그 어린 양을 통해서 보여준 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보게 하셔서 우리의 소망이 결코 끊어짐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든 순간을 지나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뜻하신 바를 이루어 가시며 오히려 이 순간에 더 놀라운 일을 행하고 계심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